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핸드폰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메뉴에 들어가신 다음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연결을 선택합니다. 위에서 두 번째 블루투스를 선택합니다. 현재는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누르시면 사용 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연결 가능한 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결 가능한 기기에서 내가 연결하려는 장비를 선택합니다. 단, 연결 가능한 기기에 뜨려면 이어폰이나 다른 블루투스 장비를 페어링 모드로 해야 합니다. 페어링 모드는 각 제조사의 사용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연결하려는 장비를 선택합니다. 저는 현재 블루투스 이어폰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블루투스 연결 요청이라고 뜨게 되고 여기에서 등록을 누르시게 되면 바로 이어폰과 핸드폰이 블루투스로 연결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는 핸드폰으로 볼륨 조절을 할 수 있고 물론 블루투스 이어폰에서도 볼륨 조절, 재생, 정지 등 제어를 할 수 있게 됩니다.